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내년 유월부터 개최되는 이천이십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대진이 마침내 결정이 되면서 참가팀들의 조편성 결과가 공개되었고, 우리나라 대표팀의 경우 일 포트에서는 멕시코, 삼 포트에서는 남아공, 사 포트에서는 덴마크, 체코, 북마케도니아, 아일랜드라는 나쁘지 않은 결과를 얻었는데, 반대로 일본 대표팀 입장에서는 조별 라운드는 물론 토너먼트 대진 결과가 최악으로 나오면서 사실상 삼십이 강 이상은 기대하기가 힘든 상황에 놓였고, 일본 대표팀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일본 대표팀이 굉장히 힘든 조에 걸렸다면서 긴장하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별 라운드 대진 추첨이 워싱턴 디씨에서 거행이 됐었는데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A조에는 멕시코, 대한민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덴마크 또는 북마케도니아 또는 체코 또는 아일랜드, F조에는 네덜란드, 일본, 튀니지, 우크라이나 또는 스웨덴 또는 폴란드 또는 알바니아, L조에는 잉글랜드, 크로아티아, 가나, 파나마 대표팀까지 총 사십팔 개국 십이 개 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본 대표팀으로서는 굉장히 힘든 결과를 얻게 되었는데, 네덜란드 대표팀의 경우 피파 랭킹 칠 위의 강팀으로서 이번 월드컵 유럽 예선을 무패로 돌파한 팀이고, 튀니지 대표팀의 경우에도 이번 월드컵 예선을 구 승 일 무 영 패, 심지어 무실점으로 통과하는 정말 미친 저력으로 본선에 올라온 팀이며, 유럽 플레이오프에서도 스웨덴이나 폴란드가 올라올 경우 일본보다 전력이 뒤처진다고 볼 수는 없는 팀들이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자칫하면 일 승도 거두지 못할 수도 있는 정말 힘든 대진이 걸렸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분명 일본 대표팀 입장에서는 이번 조편성 결과가 최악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단순히 사십팔 강 조편성보다도 더욱 최악의 결과가 나왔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하필이면 토너먼트 진출 시 상대인 C조가 브라질, 모로코 등 도저히 넘기 힘든 조가 편성이 되었다는 부분인데, 일본 대표팀 입장에서는 F조에서 일 위를 차지하더라도 C조에서 이 위를 차지하게 될 팀과 만나야 하는데, C조 이 위는 모로코가 유력하고 F조에서 이 위를 차지할 경우 C조 일 위로는 브라질 대표팀이 가장 유력한 상대팀이기 때문에 일본 대표팀 입장에서는 조별라운드 편성 결과도 빡셌다고 할 수 있지만 토너먼트 편성 결과가 더욱 힘든 편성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일본 대표팀은 브라질 대표팀을 상대로 최근 A매치에서 승리를 거두기도 했지만 친선 경기와 월드컵은 비교가 안 되는 무대이기 때문에 일본에게는 삼십이 강 이상의 성적을 기대하기에는 힘든 결과가 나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본 대표팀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일본 대표팀이 굉장히 힘든 조에 걸렸다면서 긴장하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내년 유월 십일일에 개막하는 북중미 월드컵의 조추첨식이 오일 미국 워싱턴 디씨의 존 에프 케네디 센터에서 진행되었다. 피파 랭킹 십팔 위인 일본은 F조에 편성되었으며 같은 조에는 랭킹 칠 위인 네덜란드, 사십 위인 튀니지, 그리고 우크라이나, 스웨덴, 폴란드, 알바니아 중 유로 플레이오프 B조 승자 중 한 팀이 포함되었다.
이번 대회부터 참가팀이 열여섯 개 더 늘어나 총 사십팔 개국으로 확대되었다. 추첨 결과에 따라 상대적으로 쉬운 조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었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치 않았다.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매우 험난한 조에 속하게 됐다. 아직 한 팀은 결정되지 않았지만 유럽 플레이오프 B조 소속 팀들은 월드컵에 직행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한 나라들이다. 매우 전력이 강한 팀들이 모인 조라고 솔직한 심정을 밝혔다. 힘든 것은 조별리그 상대 팀들만이 아니다. F조의 경기 장소는 몬테레이 유월 평균 최고기온 삼십오 점 칠 도, 휴스턴 삼십사 도, 댈러스 삼십이 점 칠 도, 캔자스시티 이십구 점 이 도 등 네 도시로 가혹한 더위 속에서 경기를 치러야 한다. 게다가 F조를 일 위 또는 이 위로 통과할 경우 삼 일 후에 열리는 십육 강전에서 브라질과 모로코가 속한 C조 일 위 또는 이 위와 맞붙게 된다. 만약 삼 위로 통과하더라도 상위 여덟 개 삼 위 팀 중 하나로 선택된다면 각조 일 위 팀과 대결해야 하기 때문에 세계적인 강호와의 맞대결은 피할 수 없다. 유럽 플레이오프 조와의 편성, 십육 강전 상대, 그리고 혹서까지 그야말로 삼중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매우 가혹한 기후 속에서 싸워야 한다. 각오가 필요하다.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월드컵은 본래부터 부담이 큰 대회다. 강하게 싸울 준비를 해야 한다. 선수층의 두터움을 우리의 강점으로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싶다. 더 높은 수준의 선수들을 기용하면서 경기를 이겨나가는 것이 지금의 일본이라면 가능하다라고 힘주어 말했다. 삼월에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한 뒤 본 대회를 대비해 팀 전력을 끌어올리고 있으며 이런 힘든 싸움도 환영할 만한 일이다. 내년 삼월에는 유럽 원정을 계획하고 있으며 유럽팀 두 나라와 같은 조에 속하게 된 이번 본선을 앞두고 최고의 시뮬레이션이 될 것이다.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추첨식 이후에도 미국에 남아 베이스캠프 후보지를 시찰할 예정이다. 그는 상대에 대해 철저히 분석하는 동시에 우리가 더 나은 준비를 해서 가진 힘을 모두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월드컵 개막까지는 백팔십팔 일, 험난한 길의 끝에 최고의 장면이 기다리고 있다. 라면서 일본 대표팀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일본 대표팀의 이번 북중미 월드컵 조편성 결과가 결코 쉽지 않다고 인정을 했고 제대로 준비를 해야 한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정말 일본 대표팀으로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월드컵 십육 강 이상을 바라보기는 어려운 대진을 받게 되었고, 사실 일본의 목표가 삼십이 강이나 조별리그에 있지 않다는 점을 생각하면 실망스러운 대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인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의 어려운 대진이라는 발언에 동의를 하면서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조별리그를 일, 이 위로 통과하면 아마 브라질이나 모로코와 맞붙게 되고 삼 위로 통과하게 되면 프랑스와의 대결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혹서 속에서 세 경기를 치른 후 얼마나 체력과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는지가 일본 축구 역사상 첫 팔 강 진출의 열쇠가 될 것이다. 선수 로테이션을 얼마나 잘 활용하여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선수층의 질적 향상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다. 월드컵이라는 진지한 승부의 무대에서 네덜란드와 맞붙고 토너먼트에 진출하면 브라질이나 모로코와 맞대결할 수 있다니 정말 최고의 시나리오다.
멕시코와 같은 조가 되어 고지대라는 극단적인 환경에 시달리는 상황은 피해서 다행이었고, 또 만약 폴란드까지 같은 조가 된다면 지난 대회 패배에 대한 리벤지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 이천오십 년까지 우승이라는 높은 목표를 내건 만큼 앞으로도 강한 상대들과 꾸준히 맞붙으며 경험을 쌓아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월드컵 조편성이 확정되었네. 굉장히 힘든 조에 들어간 인상이지만 오히려 이게 더 나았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일본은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 그렇다면 강호들과의 대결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니까 첫 경기에서 네덜란드를 이긴다면 그야말로 팀의 사기가 크게 오를 것이다. 그리고 토너먼트 첫 경기에서 브라질을 꺾는 장면도 꼭 보고 싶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선수들과 모리야스 감독이 철저히 준비해서 대회를 맞이하기를 바란다. 월드컵에서 우승하려면 결국 상위 랭킹 국가들을 꺾어야 하기에 어느 조에 들어가든 쉽지 않은 건 똑같다. 조편성만으로 우승한 팀은 지금까지 단 한 팀도 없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선 십육 강까지 살아남아 주었으면 좋겠다는 것이다. 좀 더 오래 응원하고 싶고 토너먼트에서 이번엔 진짜 전력을 다한 브라질과 맞붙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겠지. 나쁘지 않은 조편성이라는 의견도 보이지만 왜 다들 솔직하지 못한 걸까? 전체적으로 보면 이번 조편성은 거의 최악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생각한다. 설령 조별리그를 통과하더라도 브라질이나 모로코가 있으면 또다시 십육 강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높다. 솔직히 말해 좋은 요소는 단 하나도 없다. 강호를 꺾지 않으면 상위 라운드로 갈 수 없는 건 맞지만 그런 강호를 만나는 건 토너먼트 후반일수록 좋은 건 상식 아닐까 등등 많은 일본 팬들이 힘들긴 하지만 어차피 만날 강팀들을 미리 만나는 것이라면서 정신승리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아무튼 일본으로서는 굉장히 힘든 월드컵 본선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어려운 조편성 결과를 받은 일본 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에서처럼 기적을 써낼 수 있을지 내년에 있을 북중미 월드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